다음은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일 때 이차함수식으로 나타내시오. 일 번 꼭지점이 나타났기 때문에 표준형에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마이너스 육, 이를 대입한다면 a가 마이너스 구분의 일, 그러면 이차함수식은 다음과 같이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번 세 점이 주어졌는데 이 두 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되죠. 사와 마이너스 삼. 그렇다면 이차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어야 하고요. 삼, 이를 대입하면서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래서 이차 함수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번 무작위로 세 점이 나타났다면 일반형에다가 연립을 통해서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y절편 영, 이가 나타났기 때문에 c의 값이 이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 오를 대입해서 이를 일식, 이, 삼을 대입해서 이식, 일식과 이식을 더하면 b가 소거가 되죠. 그래서 a가 이분의 일, 일식과 이식에 대입해주면 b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이차 함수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